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 어, 좀 미스프린트가 났는데요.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입니다. 그래서 깜짝 놀라신 분들도 이렇게 구절이 기나라고 하신 분도 있는데 누가복음이 좀 그렇습니다. 아, 요한복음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요한복음 육 장 육십 절에서 칠십일 절까지 드라마 바이블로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자 중 여럿이 듣고 말하되
이 말씀은 어렵도다. 누가 들을 수 있느냐?
한대 예수께서 스스로 제자들이 이 말씀에 대하여 수군거리는 줄 아시고 이르시되
이 말이 너희에게 걸림이 되느냐? 그러면 너희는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그러나 너희 중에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있느니라.
이는 예수께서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 누구며 자기를 팔 자가 누구인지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그러므로 전에 너희에게 말하기를 내 아버지께서 오게 하여 주지 아니하시면 누구든지 내게 올 수 없다 하였노라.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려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생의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로 가오리이까? 우리가 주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자이신 줄 믿고 알았사옵나이다.
내가 너희 열두를 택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나 너희 중에 한 사람은 마귀니라.
이 말씀은 가룟 시몬의 아들 유다를 가리키심이라. 그는 열둘 중 하나로 예수를 팔 자더라.
아멘. 너희도 가겠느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믿음대로 됩니다. 말하는 대로 됩니다. 기도하는 대로 됩니다. 말하는 대로, 믿음대로, 말하는 대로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을 쫓는 무리가 기하급수적으로 많아졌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오병이어 사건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는 것을 통하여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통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아, 예수님만 함께 다니면 만사형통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 사람하고 다니면 배는 굶지 않겠구나 라는 잘못된 생각으로 모여드는 거예요.
그러니 이것을 보면서 요즘 말로는 초대형 교회가 된 거예요. 오병이어 사건으로. 그래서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인데, 세상 사람들은 자기의 배 부를 것을 두고 따라다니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 이 예배당에 오는 사람들 가운데 기독교인이 있고요, 종교인이 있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기독교인이 있는 거예요. 종교인들은 교회를 이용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아요. 서울에 가보면요, 자기가 그 큰 식당을 열면 교회에 와요. 그리고 자기가 그 선거철이 되면 교회에 와요. 그러면서 한두 주 와서 나도 성도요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이 후보자도 오고 이 후보자도 오면서 그 인사하는데 그 교회에 나는 성도요, 나는 여기 한 번 다녔다, 두 번 다녔다, 자기들끼리 막 싸우더라고요. 그러니 그런 것을 보면서 교회가 점점 점점 어, 배척해요. 우리는 종교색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여러 가지를 얘기하는 것이 뭐냐, 내가 예배를 드리러 오는 예배자인지 아니면 그 주의를 보게 하는, 예배를 보게 하는 종교인인지를 나타내 보여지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먹을 것을 주는 그 메시아에게 육 장 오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아멘. 말씀하시는데 떡이나 물고기는 일반적으로 먹을 거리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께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이 살? 살? 살이라고 얘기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피부를 얘기하면 우리가 인육을 먹으란 얘기가, 어? 예수님을 뜯어 먹으란 얘기가 라고 얘기하면서 생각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떡과 물고기를 먹으면서 자기 배에 부른 것을 생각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위해서 생명을 주시겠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생명은 안 들리는 거예요. 안 들리고 그냥 내 살이라고 얘기하니까 어? 내가 인육까지 먹을 수 있는 야만인이가 라고 얘기하면서 그런 얘기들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육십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십 절 시작. 제자들이 여럿이 듣고 아멘. 이 말씀은 어렵대요. 그러니 세상 사람들에게 내가 내 위해서 전도한다라고 얘기하면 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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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 전도의 뜻이 모르고 그냥 전기가 통하는 그 전도로 생각, 전도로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 이 말들이 맞지 않는 거야. 이 말들이 뭘 하는지를 얘기하지 못하면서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들으려고 노력해야 되는데, 아이 나는 아직 신앙이 없고 아직 나는 기, 들을 귀가 안 됐다라고 얘기하는 가운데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지 않는 거예요. 내 배에 부른 것이 중요하지, 내가 아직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게 아니고 아직 내 집안에 재산을 불리고 내가 먹고 마시는 가운데 그것을 보충한 것이 중요하지 라고 얘기하면서 이 말씀을 듣지 않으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말씀은 어렵다. 이 말씀이 어려운 것은 세상의 언어들이 아니기 때문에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이 어렵지만 이 말씀을 듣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이 말씀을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순간 내 영혼의 그 삶에 내 영혼이 밥을 먹었고 내 영혼이 양식을 먹음으로써 자라나는 것을 볼 수가 있더라는 거예요. 아기들이 어떻습니까? 처음에 태어나서 응애 응애 하면 기저귀 갈아주고 응애 응애 하면 하는 게 뭡니까? 입을 톡톡톡 때려보면 쪽쪽쪽 소리가 나면 아, 배고픈구나. 얘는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는 애를 보고 야, 니는 맨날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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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고 먹고 자고 똥 싸고 이것만 하나. 어, 일어나서 어, 일도 줬고 어, 엄마한테 말도 하고 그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아직 걷지 못하는 아이이기 때문에 쪽쪽쪽 먹을 때마다 아이고 잘 먹는다, 아이고 잘 먹는다 라고 얘기하면서 그 애 장운동을 시킨데 뿡 소리 들어도 하하하 아이고 소화도 잘 되고 똥도 잘 싸네 라고 얘기하잖아요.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큰 어른 보고 먹고 자고 아이고 잘하네 먹고 자고 하는 똥도 잘 싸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이에요. 니는 뭐하노, 돈도 안 벌어오고 니는 뭐하노 그렇게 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자라남에 해야 되는 행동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말씀이 어렵다는 것은 이해하는 거예요. 왜? 말씀에 귀가 안 열리고 말씀에 대해서 이해가 없고 말씀에 대해서 알려고 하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지만 내 믿음이 자라고 연수가 자라면 그 말씀을 이해하려고, 어렵지만 이해하려고 한다라는 그 말들이 일어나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내 신앙생활에 회의를 느끼는 거예요. 내가 몇십 년을 교회를 다니고 몇 년을 교회를 다녀도 나는 고자리예요. 고자리. 하나님 왜 내 기도 들어주지 않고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두고 있는지에 대해서 하나님은 다 이해하실 거예요. 이것이 우리의 변명이에요. 하나님은 다 이해해 주실 거야. 그런데 바꿔서 얘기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해 안 해주시면 어떡할까요? 하나님이 우리의 말에 설득을 안 당하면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는 페이크에 안 속으면 어떡할 거냐? 낭, 낭패잖아요, 낭패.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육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십삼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나를 살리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인간이 말하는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이 말은 생명, 영이고 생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영이, 이 생명이라고 말씀하는 이 말씀은 무엇이냐면 그 하나님의 영, 그 즉 우리가 하나님이 유일한 신임을 우리가 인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날 살리는 분이심을 우리가 인정함을 통하여서 그 말씀이 나에게는 달콤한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 만나를 보면서 뭐랍니까? 먹어보니까 꿀 섞은 과자 같더라 라고 해요. 내 입에 들어가니까 꿀 섞은 과자 같다라고 해요. 근데 세상 사람들은 그냥 만나라고 해요. 그런데 그것을 집어서 먹는 순간, 눈을 떠서 말씀을 듣는 순간 그 말씀이 내 입에 단다는 거예요. 그러니 그 시편에 뭐랍니까? 말씀이 꿀송이보다 어떻게 한다고요? 달더라. 그러니 그 말씀이 떨어지니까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아이고야 아이고야 라고 하는 것이 어, 우리 어, 교회는 뭡니까? 아멘이잖아요. 아멘. 그러니 그 말씀이 내 입에 들어오는 순간 꿀송이처럼 다니까 그 말씀을 들으면서 아멘 아멘 하는 거예요. 그러니 내가 느끼지 못하지만 내 영혼은 꿀송이보다 단 그 말씀이 들으면서 맛있다 맛있다 잘 먹었다 잘 먹었다 하는 것이 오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들어야 이 말씀을 들어야 이 말씀을 내가 묵상해야만 내가 살아갈 수 있더라. 그러니까 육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십사 절에 시작. 그러나 처음부터 아심이러라. 아멘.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 말씀을 꿀송이처럼 먹는 것이 아니라 먹는 가운데 써 하고 뱉는 행위가 있더라는 거예요. 아니, 누군가는 이 말씀을 듣는 가운데 그 말씀이 내 몸에 너무나 달고 맛있어서 아멘하고 그것이 내 마음을 감동시키고 내 마음이 붕붕붕붕붕 떠가는 가운데 누구는 그 말씀을 뭐야 하면서 삐치 삐치게 만드는 거예요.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가 다니엘 기도회가 지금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겹쳐서 지금 친교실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육신도 힘들고 교회 목사님이 오라니까 안 올 수도 없고 하면서 여러 가지 번민이 올 수도 있어요. 힘들 수도 있어요. 어려움이 겪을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위기를 극복하고 위기를 은혜로 허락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어제 말씀 가운데, 어제 다니엘 기도회 가운데 김재원 아나운서가 아침마당 하는 그 아나운서가 나왔어요. 근데 그 아나운서가 울릉도 독도에 그 몇 주년으로 해서 남자 아나운서가 가야 된대요. 그래서 구 울릉도에 갔는데 날씨가 안 좋아서 몇 번을 독도를 못 들어가다가 결국은 들어갔대요. 그 들어가서 그 여기는 독도입니다 하면서 아나운서를, 어, 그 일들을 끝내고 나가려고 하는데 파도가 너무 높아서 못 온대요. 내일 와야 된대. 그래서 배가 내일, 어, 내일 되니까 또 파도가 높아 또 못 온대요. 그래서 그것을, 어, 못 오는 그 체류 기간이 독도에서 십 일 동안 있었대요. 십 일 동안 있는데 그 카메라 감독이 그 독도의 그 밤낮과 독도의 날씨를 찍는다고 그 아나운서를 데리고 이 산 저 산을 막 데리고 다녔대. 그래서 막 다니다가 보니까 어느 날 그 발을 헛디뎌서 그 절벽에서 굴러떨어졌대. 굴러떨어졌는데 만져보니까 괜찮아. 어, 괜찮겠다 하고 집에, 어, 방에 와서 개, 그 배를 기다리는데 입이 안 벌어지는 거야. 먹으려니까 입이 안 벌어지는 거야. 어, 왜 그럴까? 근데 입이 점점점 붓더니 그 먹을 수가 없게 되는 거야. 그래서 그 독도 경비정을 타고 육지에 나왔대. 나오니까 턱뼈가 골절이 됐대. 그러니 두 달 동안 먹지 못해서 십삼 킬로그램가 있는데 입을 못 벌리니까 이, 이 사이로 들어올 수 있는 액체만 먹을 수 있었대요. 그런데 직업이 뭡니까? 아나운서잖아요. 말을 할 수 있을까? 아니, 먹을 수는 있을까? 통증이 없을까? 그리고 내 직업을 살릴 수 있을까? 하면서 재활을 한데 이를 깡물고 발음 연습을 했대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이런 것을 계속 연습을 했대요. 그래서 어느 날 그 아나운서, 그 아침마당을 해야 되는데 그 아침마당에 아나운서를 뽑아야 되는데 그 아나운서의 발음 연습들을 그 테스트를 했대요. 근데 그 뽑는 사람이 김재원 아나운서를 뽑았대요. 그러면서 얘기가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발음이 좋냐고. 그 어금니를 꽉 깨물고 그렇게 하는 발음은 어려운 거라고. 라고 하니까 저거 두 돌 동안 입을 꽉 깨물고 발음 연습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왜? 턱이 다쳤으니까. 그런데 그 턱이 다친 것이 자기에게 위기고 턱이 다친 것이 아나운서에 대해는 자기가 절대절명의 위기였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 라는 것을 간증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 살아가는 가운데 위기는 분명히 있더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도 위기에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면서 밑바닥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 위기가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시고 왜 다쳤는지에 대해서 분명한 이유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가운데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변명할까? 내가 아프니까 어쩔 수 없지. 내가 아프니까 힘들 수밖에 없지. 하나님도 다 이해해 주실 거야 라고 하며 자기의 이유와 자기의 모든 것을 핑계로 얘기하면서 합리화시켜 나가는 거예요. 내가 힘들수록 어려울수록 버텨나가려고 하는, 버티려고 하는 그 믿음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내가 힘들지만 안 되지만 내가 나와보는 거예요. 내가 기도해보는 거예요. 내가 눈을 떠서 말씀을 읽어보는 거예요. 그런 순간 내 영이 변화되는 줄 믿습니다. 세상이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그 사람들이 듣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육 절과 육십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시작. 그때부터 제자 중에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였더라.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이르시되 너희도 가겠느냐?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너희도 가겠느냐라고 얘기했는데 제 같으면 니도 가나?
다 그러니까 그래 니도 가라. 다 필요 없다. 내가 처음부터 다시 한번 하면 되지. 내가 너희들한테 어 내가 얽매매고 내가 너희한테 목매고 있어달라 얘기 안 한다. 그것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거야. 너도 가겠느냐? 가라 가라 괜찮다. 떠나가라. 어? 많은 사람들이 먹을 거 안 주니까 말씀만 전하니까 교회가 그렇게 하니까 다 떠나간다. 근데 예수님은 하나도 아쉬운 분이 아닌 거예요. 너희도 가겠느냐 하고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가라 가라 다 가라. 너희 아니더라도 나는 열두 명 세울 수 있고 너희 아니더라도 떡을 만들 수 있고 너희도 아니더라도 기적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 하나님의 의도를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보면 이걸 보면서 우리가 눈치가 있어야 되는 것이 잘한다 라고 얘기하는 건지 잘한다 라고 얘기하는 건지 우리가 잘 알아들어야 되는 거예요. 잘한다 라고 얘기하는데 예수님이 잘한다 하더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잘하고 있는지 잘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눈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얘기하는 가운데 가라 가라 괜찮다 떠나가라 라고 얘기하고 강력하게 얘기하는데 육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십팔 절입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되 주여 영의 말씀. 아멘. 이것이 나의 신앙의 고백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떠나가라는 거예요. 아프냐 가라, 병원 가라. 아프냐 힘드냐 그냥 쉬어라. 하지만 나는 아니요 아니요, 아플수록 기도해야 돼요, 힘들수록 기도해야 돼요, 나와야 돼요 라고 얘기하는 것이 뭐냐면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생명의 말씀이 내가 한순간의 삶들이 아니라 아니라 그 김재원 그 아나운서가 이 턱뼈가 부러짐을 통해서 그, 그 카메라 감독을 얼마나 원망했는지, 왜 가만히 있으면 되지, 왜 이것 찍고 저것 찍어야 된다고 이쪽 데려가고 저쪽 데려가다가 그 남들이 떨어져가지고 이 턱이 내가 아나운서인데 내가 말해야 되는 직업 가운데 있는데 이걸 깨지고 두 달, 석 달 동안 그 뭐, 먹지도 못하고 물만 먹고 그 아침 햇살 이걸로만 버텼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나중에 되니까 발음이 너무나 정확하고 그런 사람을 찾는데, 그리고 어금니를 꽉 깨물고 발음하기가 얼마나 힘든데 그것을 해내느냐? 해낸 게 아니죠. 버틴 거죠. 그리고 할 수밖에 없었죠. 그것이 원망이었지만 결국에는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거예요. 준비되어 있더라는 거예요. 그 시몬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 아이고 그런 얘기하지 마이소. 다시는 그러지 마이소. 내가 마음이 힘듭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습니다. 제가 어디를 떠나겠습니까? 그것이 우리가 믿음 생활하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우리가 예수를 믿는 이유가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사람을 보러 오는 것이 아니고요. 그리고 환경을 보러 오는 것이 아니고요. 그런 여러 가지 이벤트를 보러 오는 것이 아니라 주의 말씀을 들으며 영의 그 말씀이 주께 있사오니 우리가 누구에게 가리까? 이것을 하나님께서 듣기를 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내 고백으로 듣기를 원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내 말씀이, 내 귀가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너희도 가라 라고 얘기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그 생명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어디 가리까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간적인 가시적인 눈을 보면요, 그 오병이어를 통하여서 초대형 교회가 됐다가 초대박 교회가 되었다가요, 쫄딱 망하는 교회가 되어버린 거예요. 사람들이 떠나가, 사람들이 외면함을 통하여서 그것이 이루어야 나야 될 일들 가운데 과연 내가 무엇 때문에 교회에 남아있는가, 내가 왜 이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고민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을 시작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며 제목을 지었던 그 기도 제목 제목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까? 또한 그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역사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임직을 받으며 직분을 받으며 내가 살아가겠다, 내가 어떻게 살아내겠다라고 하는 가운데 그 삶들을 유지하고 있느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은 무엇 때문에 우리가 이 예배를 드리고 무엇 때문에 우리가 신앙을 가지며 무엇 때문에 예수님을 찾는지에 대한 그 궁극적인 목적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영상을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밤 꿈속에 나는 주님과 모래 위를 거닐고 있었지요. 주님과 함께 걷는 마음은 너무나 행복했어요. 그러다 문득 나의 두 눈에 이상한 것이 보였던 거예요. 나의 영혼이 가장 아플 때의 발자국은 한 사람 것이었어요. 나를 떠나지 않겠다 하시던 주님이 나를 잊으시다니 너무 괴롭고 의아한 마음에 이렇게 원망했어요. 오 주님, 주님께서는 내가 너와 함께 하리니 너는 정녕 나를 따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때 주님 내게 조용히 말씀하시기를, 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내가 왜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보았던 그 발자국은 너를 업은 나의 것이었노라. 늘 우리 옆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홀로 지고 가는 주님의 사랑은 영원히 변함없으시니.
아멘. 내가 예수를 믿음을 통하여서 그 복음을 알고 통하여서 내가 주님 주님 하며 뛰어갔던 그 자리 뒤에는 발자국이 네 개가 있는 거예요. 아, 주님이 나와 동행하고 있구나. 주님과 함께 가고 있구나. 그런데 내 삶이 평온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힘든 일이 있더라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더라니까요. 그 어려움이 있는 가운데 어떻습니까? 그 어려운 부분들을 이겨낼 수 있을 거라고 여기고 주님이 나와 늘 함께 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발자국이 없어요. 예수님이 나를 떠났어요. 예수님이 나를 멀리했어요. 예수님 나를 외면했어요. 그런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니다. 네가 힘들어서 걷지 못하고 네가 힘들어서 주저앉아 있는 것을 보면서 내가 너를 업고 걷고 있는 것이다. 그러니 지가 지금 보는 이 발자국은 너의 발자국이 아니고 누구 뭐라 합니까? 나의 발자국이다. 너는 내가 업고 가고 있다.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우리의 이 종이를 보면 빳빳한 거예요. 이 빳빳한 종이를 보면서 어떻습니까? 굴곡이 없는 거예요. 보기도 좋은 거예요. 그리고 이런 부분들 보면서 괜찮은 거예요. 그런데 이 종이가 멀리 날아가려면 안 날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내 인생이 구겨지고 내 인생이 시험을 얻고 내 시험에 환난과 고통이 있어서 짜부라지고 힘든 가운데 내가 아무런 볼품없는 이 종이의 모습 가운데 있지만 이 종이는 멀리 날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고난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힘듦이 있습니까? 멀리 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골고음이 없으면 멀리 가지 못해요. 힘듦이 없으면 멀리 가지 못해요. 하지만 구겸이 있고 힘듦이 없고 이런 어려움이 있지만 그 어려움으로 멀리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데 너희가 가겠느냐? 가라. 그러나 우리의 고백이 뭡니까? 아닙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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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주님의 등에 꼭 붙어 있고 싶어요. 나는 하나님의 등에서 내려가지 않을 거예요. 힘들고 어렵지만 주님과 동행할 거예요. 라는 그 고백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 적용의 그 찬양 가운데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또한 하나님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주 따라가는 자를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향하여 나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는 무엇을 향하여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까? 종교인입니까? 아니면 그리스도인임을 임을 하나님께 증명해 보이는 귀한 삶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찬양.